국회 국방위원회 간사 맡고 계신 자유한국당 백승주 의원 연결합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경상북도 구미의 자유한국당 백승주 의원입니다.
네, 백 의원님은 이제 간사니까요. 고, 어, 국방위 간사니까 이 관련된 사실을 보고를 받으셨죠?
그렇습니다. 그 저는 합참에 주요 직위에 있는 분으로부터 보고도 받고 또 다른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정보를 취득하고 있습니다.
예. 네. 근데 이 지금 이제, 어, 군에서 계속 이 사건을 축소하고 거짓말을 초기에 계속 했다라는 의혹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
의혹 수준이 아니고요.
예.
스스로 인정했어요.
예. 근데 백 의원님한테 그 보고를 할 때는, 어, 제대로 보고를 했나요?
예,
첫 번째는? 처음에는?
그 저한테 합참 아주 주요 직위에 있는 사람이 보고를 한 내용하고 어제 중간조사 결과하고는 완전 차이가 많습니다.
네. 그래요? 네.
예, 그런 부분에서 어, 경계작전에 실패하고 또 국민과 국민을 좀 어, 어, 심하게 말씀드리면 좀 우롱했다.
네.
아, 진실을 국민이 알, 알도록 하는데 좀 어, 방해했다.
음흠.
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.
네.
우선 어, 그 중간조사 결과에 보면은 어, 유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위장조업을 했다 일어났거든요.
예.
위장조업은 무슨 의미를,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은, 어, 표류에서 우리 삼척항에 도착한 것이 아니라 위장조업 자체는 의도가 있는 거 아닙니까?
네.
위장조업을 하다가 또 북한 한계선을 넘어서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자유를 위해서 월남한 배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자꾸 제목을 북소형 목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의거 월남한 북한 어, 주민이죠.
예. 네.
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고, 어, 이 또 전체적으로 뭐 배가 바다에 있는 배를 우리가 예인한 것처럼 이렇게 초기에 설명했는데 어제 자세하게 있는 그대로 이제 보고한 따르면은 여섯 시 이십 분에 북한의 배가 아, 삼척항 부두에 정박을 했어요.
네. 네.
그 여섯 시 오십 분에 주민이 신고를 하고 일곱 시 삼십오 분에 우리 군이 어, 예인을 시작한 거죠.
예.
그럼 팔십오 분간 북한 배가 어, 그 삼척의 방파제 옆에 정박해서 방치되어 있었어요.
네.
그 사이에 주민들이 올라와서 어, 북한 주민들, 우리 주민들과 대화도 하고 이런 내용 어제는 다 인정했는데 네.
예.
이게 초기 발표하고 다르거든요.
아하.
이런 부분들은 우리 어, 사건을 어, 축소하려 했다.
예.
경계작전도 실패했는데 축소하려 했다는 걸 스스로 인정한 부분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.
그러니까 공식적인 발표 말고도 국회 국방위 간사한테도, 어, 거짓 정보를 처음에 보고를 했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.
음, 뭐 저한테 보고할 때는 막 좀 음, 많은 부분을 제가 궁금해하는 많은 부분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.
네. 아하.
이 부분은 두 가지로 봐야 되는데 몰라서 그랬느냐 아니면 알고도 그랬느냐 봐야 되는데 어, 그 북한 주민 네 명이 민간인이었기 때문에 합심조사에서 통일부하고 국정원, 국방부 같이 조사를 했는데 그 정보 내용을 군이 제대로 어, 공유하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어, 상당 부분이 어, 어제 발표한 내용을 저한테 직접 보고할 때 국방위원회 간사한테 보고할 때는 보고하지 않았습니다.
네. 네. 예. 네. 네. 예.